아이언 부녀입니다. 자, 다시 루마, 루나미로 한번 가볼게요. 아, 진짜 솔직히 라인전이 세다는데 진짜 센 거 같긴 해요, 솔직히.
안녕하세요. 센데 우리가 약하다는 거.
음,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아, 블리츠크랭크 너무 싫어.
어우, 카이샤 블리츠크랭크.
어, 어떡해. 음. 어, 심지어, 어, 스킨도 있잖아.
와, 불려와이 낚시꾼제.
아, 진짜 울고 싶다.
가래.
아, 울고 싶네, 진짜.
이편 요네, 워이, 트런들.
아, 아, 눈물 나.
왜?
어. 아니, 블리츠 크랭크야. 아, 빙결이야, 심지어.
땡겨지면은 카이샤만 때려. 아빠가 때려줄게. 어?
아빠한테 버프 걸고, 나 힐 쓰고.
어, 아빠 버프 걸고. 땡겨, 아빠가 땡겨줘도 카이샤만 때려. 아빠도 들어가게.
알았어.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자, 이번에 이겨봅시다.
파이팅! 이거 봐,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응, 응, 응. 남이 근데 왜 이렇게 뛰는 게 볼품 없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저 아까 걔 아니야? <laughs> 아니네.
아빠 나만 leash해줘도 돼?
하지마, 하지마.
아, 아, leash 안 하네.
leash 안 하는 거라니까, 원래?
생성까지 삼십 초
아니, 쟤 저렇게.
오라는 건가?
남았습니다.
가자, 가자. 어, 이게 뭐야?
아, 씨.
도와주자, 가자. 도와주자. 도와주자. 나이스 버프. 피했다. 쟤 뭐하냐?
어, 괜찮아, 괜찮아.
빠지자, 빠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어시 먹었네.
응, 좋았어.
가자, 가자. 피하는 거 봤어, 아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laughs> 뭐야?
오, 뭐야? 어, 아빠, 그리고 더 좋은 거 뭔지 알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
그 블리츠 크랭크가 먹었어.
아, 적은.
어, 어, 어.
그러네.
그래서 다행이야.
이- 올려나, 일로?
어, 블리츠 크랭크 잘 모르겠다. 올 것 같긴 해. 여기, 여기 박아일까? 아마? 맞아.
가자.
아니, 가자.
미니언 따라가자, 미니언 따라.
그래.
가자, 가자. 미니언 따라.
바닷속은 알 수 없는 곳이에요.
가자.
심해도 그렇지만
가자, 같이. 라인 밀어서 이래 먼저 찍어보자.
가보자!
저기 부시, 부시자, 부시 들어가, 부시 들어가.
아, 이게 블리츠 크랭크 어디인지 모르겠어.
들어가도 돼. 거기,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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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다.
오, 뭐야. 너 어떻게 피했어?
<laughs>
오, 뭐야. 나 어떻게 피했어? 나 그냥, 아니, 그냥 나 여기 맨 아래에 있었거든?
피한 게 아니라 제가 못, 못 맞춘 거지.
진짜 못 맞추겠네.
라인 밀어야지. 빨리 와서.
날 부르네요.
아, 맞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빨리 빨리 쳐, 빨리 쳐. 이렙 치면 우리 어쩌 아, 아빠 펼 수 있어. 오! 아이고 아이고. 이 뒤에 이렙 쳐, 이렙을 쳐야 돼, 이렙을 쳐야 돼. 그치? 이제 피, 피해 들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오케이,
다자상.
그러니까 이렙을 하려고 빨리 노력해야 돼, 원래.
오케이, 오케이.
부시 조심해, 와드.
어,
여기 와드 좀 박아줘. 아, 이거 와드 박아줘.
어, 잠만. 와도 어떻게 막아?
저, 어, 살려줘.
살려줄 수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게 지, 완전 질 건 아닌데. 도망가겠다. 어, 위로 가. 어, 어, 쭉 도, 어, 잘했어.
집으로 돌아갈 거예요.
와, 죄송합니다.
우리가 뭐, 완전 못 싸울 만한 게 아니긴 한데. 그러니까, 부시를 아빠가 보러 들어가면 안 되잖아. <laughs> 그러니까 윤희가 최소한 보려고 하거나 아니면 견제를 해줘야지 아빠가 그게 되지.
고래의 냄새.
오케이, 오케이.
아빠,
변치 않는 물결처럼.
어, 나이스. 윤희가 땡겨도 이겨. 땡겨도 내가 봤을 때.
에이, 설마.
쟤 안 쓰잖아, 제가. 질 것 같으니까.
그니까.
아직
우와.
적을
바다의
아, 타로 개무서워.
처치했습니다.
저 부시를 봐줘. <laughs> 부시를 봐달라니까?
아,
오.
이건 뭐야?
빠져, 빠졌으면 서.
어? 어.
이거 봐, 이게 루시안 나비야. 그러니까 제가 Q가 빠지면 들어가면 돼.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Q 안 빠져도 사실은 들어가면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부시를 봐줄 수가 없으니까. 부시 못 들어가겠으면 와드라도 박아야지. 어,
뭐야?
싸우자, 싸우자. 싸워, 싸워.
자,
이, 카이샤 쳐, 카이샤 쳐.
아, 야, 야.
뭐, 이거.
아, 죽었다, 죽었다.
설치 완료.
칼 죽고 잡으면,
아유.
제압되었습니다.
몰랐어, 아까 오는지를 사실.
그니까, 나, 나도 솔직히.
계속 나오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잭스 완전히 말려가지고 여기 왔네.
즉, 와드가 있었어? 와드 없었네?
없었어. 와드 있었어요, 막았어.
그러니까 이게 시야가 안 보일 때 와드 박아주면 이제 적들이 어디 가는지 볼 수가 있지.
오케이.
아빠 부시에 그래서 박았잖아. 근데 이제 저 뒤에 가니까 또 몰랐는데 우리가 사실 이거 잘 쳤으면은 그 잭스 오기 전에 하나 잡았어. 근데 이제 우리가 계속 갈팡질팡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아, 그치.
하니까
아, 아, 이거 유선 진짜. 야, 무선을 바꾸든지 해야 돼.
아니 너 치지 마 너무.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야.
아, 이제는 지겠다. 템이 나와.
정신없어.
아빠, 용 쪽 와드 좀 봐도 돼?
저 불? 와드 박을 수 있겠어?
어, 있어.
모험이 날 부르네요.
어, 뭐야, 우리, 우리 편이자. <laughs> 가자, 우리.
어, 좀 도와주자. 가자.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안해.
됐어, 됐어. 이거 물음표 친 거야?
어? 나 물 붙였어?
아니 누가 물음표 친 거야?
물? 내가 먹었어, 그런가?
근데 루시안이 딜이 세!
동족이 날
<laughs> 왜 센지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아?
그니까, 어.
어, 이 레드 먹었네? <laughs> 레, 아니, 레드가 있다.
내가 먹었다고?
어, 고래 입냄새.
적 막 다쳐가지고.
아, 진짜. 아,
한번 라인 좀 밀고 갈까?
아빠, 근데 아빠 만화가 없어가지고.
응, mana가 없네.
만화 차이 돼?
잭스 온다, 잭스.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열망은 물결처럼
이거, 이거 와드 돼?
안 돼.
안 돼?
아, 된다.
돼? 가가지고. 쟤 욕 먹는다, 일로 와봐. 아, 안 먹나?
안 먹어. 아, 와드를 안 하네?
꼭 집으로 돌아갈 거야.
근데 나 왜 레드 먹었지?
밀고 갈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미니언 치면서 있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뭐, 뭐, 뭐 할 거야.
바람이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아, 블리츠크랭크 저기 부시에 있다.
어. 그렇지, 그러니까 엄청 못해. 카이사는 좀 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어, 용은 뺏겼네.
여기 오겠다. 블리츠크랭크 좀 뒤에 있는 거네? 어, 간다, 간다.
잭스 온다, 잭스.
잭슨 간다, 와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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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아직도 바다의 노래가 들려요.
뭐야, 이거. 저 와드인 걸 아나?
이게 mana가 그렇게 딸리냐?
파도를 타고
<laughs> 그냥 써본 거야?
어.
집 가자? mana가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와, 돈이 넘쳐난다, 넘쳐나.
그러니까, 돈이 많아서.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빨리 와.
아.
싸우는데 가서.
쌀 수 있나? 궁이 없어가지고.
괜찮아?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 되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다로 돌아갈 시간이.
우리가 싸우자, 한번. 싸워보자.
아, 잠깐만, 나 제어하다, 잠깐만.
다시 포기해줘.
학살 중입니다.
저 집에서 깼다.
모험이 날 부르네요.
한번, 이번 웨이브만?
어, 지원의 이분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빨리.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한번 싸워볼래? 궁 있지?
아니, 오 초, 오 초.
어, 저 싸워, 있네. 한번 싸워보자. 어때?
당겨지면, 당겨지면.
아니, 안, 안 당겨줘도 피하고, 피하고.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걸 땡겨져가지고 마지막에.
아, 아깝다.
아, 아빠가 좀만 잘했으면 다, 둘 다 죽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니까. 오, 워윅이 죽이겠다.
궁어 썼어?
어, 있었어, 썼어, 썼어.
아, 맞네. 잘했어, 잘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아빠, 아빠가 좀 잘못했어. 좀, 아니, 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죽여가지고 괜찮아.
딱 그 뭐냐. 딱 카이사 죽일 타이밍에 갑자기 그냥 궁 쏘고 날아가가지고. <laughs> 못 잡았어.
아,
정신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워윅 밀어주나요? 안 되겠다.
탑은 왜 저기 밀렸냐?
top은 분명 이기고 있었지 않나? 아, 잭스가 top으로 갔어.
파괴되었습니다.
도와줘야겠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왜, 뭐해? 점멸 빠졌다.
어, 아빠?
아니,
건드리지 마.
윤이 어디 갔어?
심심해서 바이오 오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 잭스, 잭스가 그거
뭐야?
사람들은 내 공기 속에서 살죠.
빠졌었어. 점멸.
아,
게임이 팽팽하다? 어, 우리 타워 밀리는데,
잠깐만, 이것만 먹고.
그거 먹고 있으면 안 돼. <laughs> 서폿이.
아, 이것만, 이것만.
<laughs> 너무 시간이 거기에 턴이 뺏기잖아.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빠 아무것도 못한다, 그것 때문에.
어, 잠깐만.
어, 고래 입냄새.
도망가라, 임마.
히.
그러니까 그거 먹고 있다가 말리는 거야, 이게 지금.
그니까.
아, 아빠도 아무것도 못했어. 그 서포 당해가지고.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내가 되살아나면 다시 가보자. 아예 거의 집 안 가고 뭐하냐. 너네 죽겠다.
왠지 여기까지야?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밀리겠다. 왜 아무도 안 와? <laughs>
가고 있어. 블리츠크랭크 조심해.
뭐야?
뭐야? 왜 이기는 거야? 왜 이기는 거야? 왜 이기는 거야?
그니까.
저 왜 이기는 거야?
나 몰라. 우와. <laughs> 뭐야?
아니, 왜 이기는 거야?
나도 몰라.
그러니까 아빠 근데 나 좀 잘했다.
아, 그래? 아빠 몰랐어. 아빠, 아빠 스킬 밖에 쓰기 바빴어.
아니 방금 내가 알이 뛰었거든.
아, 진짜?
그래서 산 거야.
오, 맞아, 맞아. 그, 그거 대박이었어.
그러니까
워이가 와줘. 왜? 용을 먹어야지, 워이가.
우리 둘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먹을 수 있어.
좀 써버린다, 그냥.
그래.
<laughs> 안 맞아, 안 맞아. <laughs> 바꿔 먹어. 먹었다, 먹었다. 집 가자, 집 가자. 어우, 대박이었어. 그거 안 뛰었으면은 죽었어.
그러니까 왜 죽었다니까?
어.
이게 다 나 덕분이야.
근데, 딜이 이상하게 막 엄청 세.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전에 원, 아니 그 뭐냐, 걔 살려줄 거야. 누군지 모르겠어. 워이 그래 워이. 그래, 워이 내가 살려줄 거야. 워이 나 아니면 죽었어.
맞아, 맞아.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는 왜 이렇게 죽냐? 우리 편은?
야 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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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와드 좀 해줘라.
아빠 버프 걸어줄래? 버프 걸어줘봐.
뛰어?
시험이 계속
어,
아 잠깐만 이거 안 되겠다.
나오는
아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스킬 던지고 그냥.
어디 갔냐?
아빠 죽으면 끝난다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아, 쟤도 실, 쟤도 쉴드가 있었네.
그냥 빼지.
아, 아, 갑자기 숨어버리네.
음.
역시, 땡겨지면 죽는구나.
근데 아리 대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 이거는 우리 실수했다.
어.
카이샤가 세네. <laughs>
야야야야야. 왜, 왜 들어가는 거야?
잡을 수 있어? 몰라. 워이 뭐하냐? 궁 실패한 것 같아. 오, 왜 이렇게 알이 뭐야?
아니 뭐야? 아니 피 뭐야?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애초에 근데 체력 차는 게 좀 사기인데?
워익이라서. 아, 우리 편 근데 워익이 너무 신나, 워익이 너무 킬 먹었다. 아빠가 그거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카이샤한테 맞딜 아빠가 이길 줄 알았는데 안 되는구나. 카이샤 세네, 맞딜이.
제일 세지.
카이샤 센가 봐, 맞딜이.
맞질 세지 카시.
모험이 날 부르네요.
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트런들 저기까지 밀었어, 혼자.
물속의 감각이죠.
<laughs>
대단.
트런들은 방, 방심하면 쭉 미는 건가, 원래?
어, 블리츠크랭크 궁 썼는데?
솔직히 금방 차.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멋있죠. 아빠!
제압되었습니다.
아티칸, 아티칸!
어, 이게 안 칠 것 같은데?
어디가,
어, 이게 안 온다? 잠깐만. 어, 이게 안 치. 이거 밀자.
어, 왜 안 가는 거야? 미니언 있어, 그쪽?
없어. 근데 타워 밀리는데?
아, 나 집 가야겠는데. 아, 워익 간다, 워익 간다.
거의 가는 거야. 그냥 우리 이거 밀자.
그래, 그래.
서로 밀자, 서로 그냥. 어차피 늦었어. 어, 버프 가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
야, 세다.
파도에 맞서요.
어, 이거 우리만 thank you인데? 밀고 가자.
적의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빠지자, 빠지자. 빠질 수 있어? 나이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집, 집 가자.
오케이.
이 부시에서 갈까?
아, 안 될 것 같아. 아, 누구 온대? 워익 온다는데? 버티자, 아빠.
어이?
어, 버티자, 버티자. 버티자.
동족이
갈까? 쟤 간다, 싸운다. 쟤 죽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가자. 아니, 아니, 잠깐만.
안 돼, 빠져, 빠져, 빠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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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쟤, 쟤 또 들어왔어, 쟤도.
빼, 빼, 그냥 빼. 못 이겨, 저거, 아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그래?
어.
없습니다.
이, 이 타고 가자, 도망가자. 이 타고 가자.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아, 잠깐만. 오케이.
용, 용 뭐야? 용 왜 치자는데? 사십칠 초? 집 가서 템 좀 맞춰보자. 템이 많다. 돈이 너무 많다.
그러니까.
아, 집 갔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없어.
우리 어디 갈까?
한번 막아야지, 미드. 용 가야지, 용.
바론이야 그런 거 못 치나?
실람 칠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어우, 고래 입 냄새.
애들이 어디 갔는지 하나도 안 보인다? 용 봐야 되는데, 용? 용 안 가야? 용 가자, 용.
음, 우리 둘이 용 가자, 그냥. <laughs> 제 워익 그냥 지 신난 맛에 간다.
오케이, 오케이.
계속. 아빠 친다, 그냥?
아, 아, 나 여기 막아야 할 것 같은데. 아, 아빠 애들 따라온다.
적도 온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워볼까, 한번? 도망가겠다. 싸워볼래? 어, 맞았다.
안 될 것 같아.
어, 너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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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궁 제대로 들어갔다.
그니까.
<laughs> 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거의 바로 앞에서 막 제대로 들어갔다.
그니까.
근데 아빠 에너지가 없어, 이제. 집 가자, 이제. 저 더블 킬. 용 먹자, 용. 저거 없다.
음,
바다의 노래가 들리네요.
그때 오기 전에 빨리 칠 수 있을까?
실수, 실수.
가자, 가자, 가자. 집 가자, 집 가자. <laughs> 무섭다, 무섭다. <laughs> 템은 진짜 빨리 나온다. 역시 신속 모드라.
응.
애들이 거의 다 서로 놀아, 각자.
그니까, 그니까.
<laughs>
아, 실수가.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우리 어디가?
미드 가야 되지 않을까?
미드 가자, 얘들아. 아니, 트런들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그냥 라인만 미는 것 같아. 요거 가자, 요거.
아, 내셔?
어.
내시 받을 수 있나, 저거?
저 워익만 가지고 되는데, 지금 워익이 자꾸 신나갖고 저러고 와.
파도를 타고
아, 그니까, 워위가, 제발. 밀 수 있나, 이거?
미... 어, 싸운다.
안 하면.
어, 얘 들어왔다. 응, 싸워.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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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쿨이 전멸, 침묵 걸려갖고. 오이, 오이, 신기하다. <laughs> 오, 오이, 오이. 아유, 죽겠다. 아이고.
아, 아깝다.
<laughs> 아,
아, 아깝다.
그러게.
자, 자.
야, 가렌이 딜이가 트런들. <laughs> 트런들은, 어, 쟤는 저거밖에 안 해.
그런데 계속 밀어, 그냥.
근데,
야, 자기가 못하나? 그냥? 자기 못하는 걸 아나?
근데 트런들은 원래 저런 캐릭이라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너무 대책 없이 미는 것 같아.
응.
어, 바론 치나 보다. 아닌가? 아니네?
아, 막아, 막아, 막아.
그냥 이거 씨앗이 필요하다.
그니까, 도망가질 않아. 계속 가, 그냥. <laughs> 저렇게.
그니까. 가보자.
아, 우리 요네도 이러고 있었구나. <laughs> 믿을 게 그나마 워익밖에 없구나. <laughs>
아, 잠깐만, 씨앗 좀 필요하다. 아빠 거의 씨앗 박아줄 수 있어? 바로?
아빠, 그거 시야석 아니야.
아니야? 내가 간다, 그럼.
어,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싸운다, 싸운다.
아, 오케이.
제대로 들어갔다. 잭스, 잭스. 오, 나이스. 가자, 가자.
해요.
밀 수 있겠다.
용감하게 찾아요.
어, 윤이 제대로, 아, 이번에 제대로 한번 뛰었는데, 근데?
왜 안 돼, 왜 안 돼?
제가 찾을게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집에 가자. 오, 힐 엄청 많이 찬다, 나중에는.
아, 월석 재생기 올리면 원래 많이 차.
아, 진짜?
어, 월석 재생기야, 그런 거. 난 돈이 너무 많은데? 나 풀템이야.
아빠가 그럴 때 신속 모드라 그래. 원래라면 이게 템이 안 나오는데. 아, 루시안 딜이 왜 이렇게 세? <laughs> 어, 잡았어, 혼자서, 아니가. <laughs>
그니까. 어? 혼자서 잡았다고?
어,
아니, 아빠 뭐 샀어?
우리 이제 다 밀은 거 아니야? 윤이 어디 갔어?
나? 집에서 템 쇼핑했어. 오, 우와, 요네 딜이 장난 아닌데?
사람들은 왜 공격을 헤매일까요?
땡. 갈게요. 난 갈게요. 아, 나 진짜 방금 제대로 뛰었다.
그니까.
잭스 탑니다. 잭스 탑니다.
죽였다, 죽였다.
잭스 탑니다. 어, 이거 이길 수 있나, 이거?
됐, 아니, 됐어, 됐어. 밀- 우리 아예, 애들 적도 안 하는 거 같아.
이길 수 있나? 아니야.
어우, 고래입 냄새.
안 하는 거 아니야?
우리 먼저 걸어야 돼. 아니야, 일단 두 명이 죽어 있어가지고, 그냥. 오.
아빠 힐 좀, 어. 끝났다, 끝났다. 와. <laughs> 어떻게 이겼는지 모르게 이겼어. <laughs>
그니까.
근데, 어, 루시안.